오늘 함께 나눌 본 말씀은 욥기 6장 말씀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욥기 6장 1절에서 4절까지 말씀 함께 보겠습니다. 욥이 대답하여 이르되 나의 괴로움을 달아보며 나의 파멸을 저울 위에 모두 놓을 수 있다면 바다의 모래보다도 무거울 것이라. 그러므로 나의 말이 경솔하였구나. 전능자의 화살이 내게 박힘에 나의 영이 그 독을 마셨나니 하나님의 두려움이 나를 엄습하여 치는구나. 아멘. 네, 욥기 6장 이제 이전에 욥기 4장 그리고 5장은 이제 욥의 세 친구 중에서 가장 연장자인 엘리바스가 욥을 향한 그런 반론을 다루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어지는 6장은 엘리바스의 변론에 대해서 이제 욥의 반박과 하나님을 향한 기도를 다루고 있습니다. 그중 오늘 본문인 욥은 이제 자신이 탄식한 이유를 기술하고 있습니다. 하나씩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욥이 탄식할 수밖에 없었던 이유 중 하나는 견딜 수 없는 극심한 고통에서 비롯된 것임을 알 수 있습니다. 오늘 본문 2절과 3절을 다시 한번 제가 읽어보겠습니다. 나의 괴로움을 달아보며 나의 파멸을 저울 위에 모두 놓을 수 있다면 바다의 모래보다도 무거울 것이라. 그러므로 나의 말이 경솔하였구나. 뭐라고 답변을 시작합니까? 나의 괴로움을 달아보며 나의 파멸을 절 위에 모두 놓을 수 있다면, 그러니까 쉽게 말하면 엘리바스, 너가 내 고통을 알아. 내 고통을 이해하는 것처럼 말하지만 실상 지금 나의 마음의 고통, 이 분노, 실제 나의 이 재앙의 강도를 너는 전혀 모르고 있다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사실 그래서 우리가 그 사람이 사람을 이해하려면 똑같은 것을 경험해보지 않고는 어떻게 그 모든 것을 우리가 그 사람을 이해할 수가 없습니다. 아무리 자기 딴에는 이해한다고 해도 그것은 결국 피상적인 경우가 되는 경우가 너무나 대부분입니다. 말하는 사람으로서는 고통이나 또 그 원한을 참다 못해 겨우 그 자신의 고통을 한마디만 말했을 뿐인데도 그 상대는 그 고통의 강도를 모른 채 그냥 피상적으로만 이해해서 또 누구나 다 아는, 다 할 수 있는 그런 상식적인 답변만을 해주는 경우가 너무나 많습니다. 우리의 모습도 마찬가지입니다. 대부분 그렇습니다. 급기야 대화마저 단절되는 경우도 많습니다. 물론 자신의 이 견딜 수 없는 극심한 고통을 위로받을 수 없었습니다. 욥은 자신이 전혀 이 고통에서 위로받을 수 없음을 느꼈습니다. 사실 여러분, 인간이 어떻게 인간을 위로할 수 있겠습니까? 우리는 눈에 보이는 친구를 의지하고 또 가까운 사람들로부터 이해받기를 원합니다. 그러나 아무리 가까운 사람이라도 내 마음의 고통을 다 알지는 못합니다. 심지어 한 이불을 덮고 자는 부부라도 배우자의 고통을 전혀 모른 채 잠만 잘 자는 경우가 얼마나 많습니까? 참 얄밉죠. 그렇죠? 잘 자고 있으면.
어떤 위로를 받고자 이야기를 꺼냈다가 위로 대신 오히려 더 책망과 또 비난을 듣는 경우도 참 허다합니다. 마치 오늘 본문의 욥같이 말입니다. 인간은 참된 위로자가 될 수 없습니다. 우리의 참된 위로자는 예수 그리스도뿐이라는 사실을 여러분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분은 근본 하나님이 되신 분이십니다. 우리 인간의 창조자이십니다. 그래서 우리의 모든 것을 아시는 분이십니다. 그러기에 우리의 모든 문제를 해결해 줄 수 있는 능력을 갖고 계신 분이란 말입니다. 더욱이 그분은 하나님이시면서 우리 인간을 진심으로 이해하려고 인간의 문제를 함께 동참하기 위해서 친히 인간의 몸을 입으셨습니다. 우리 인간의 모든 연약함을 아시고 다 경험하신 분이 바로 우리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히브리서 4장 15절 말씀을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우리에게 있는 대제사장은 우리의 연약함을 동정하지 못하실 이가 아니요 모든 일에 우리와 똑같이 시험을 받으신 이로되 죄는 없으리로다. 그러므로 예수 그리스도야말로 우리 인간의 진정한 위로자가 되실 수 있는 것입니다. 우리 인간을 대신하여 십자가에 돌아가신 분이십니다. 우리 인간의 최대 문제인 그 죄의 문제를 해결하여 주신 분이십니다. 그러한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가 어떤 문제인들 해결하여 주시지 못하시겠습니까? 우리의 모든 문제를 해결할 수 있고 결국 우리의 진정한 위로자가 되실 수 있다는 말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고통 가운데 계시는가요? 위로가 필요하십니까? 여러분, 주님께 나아가시기를 바랍니다. 주님밖에 없습니다. 우리의 문제를 토해내시기를 바랍니다. 주님께 맡기시기를 바랍니다. 우리 인간과 달리 우리를 진정으로 위로하여 주실 것입니다. 우리의 고통을 여러분 기쁨으로 변화시켜 주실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그리고 우리가 견딜 수 없는 극심한 고통이 있다고 한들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감당할 시험만 주신다는 사실을 여러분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본문 3절을 보면 욥은 바다보다도 무거울, 바다의 모래보다도 무거울 것이라고 하였습니다. 이는 욥이 당한 그 고난의 강도가 얼마나 심각한 것인지를 짐작하게 해줍니다. 물론 욥이 겪고 있는 이런 자신이 당한 이 고난이 보통 사람이 그렇죠. 내가 당하는 고난이 가장 심각하다고 여기는 경향이 있기는 합니다. 그러나 욥의 고난은 정말 심각한 것이었음을 우리는 너무나 잘 알고 있습니다. 욥은 순식간에 어떻게 되죠? 자기 재산은 물론이거니와 10자녀를 한 번에 잃습니다. 이 정도만 해도 인간이 경험할 수 있는 최악의 고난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현대인 중에 자기의 재산만을 잃어도 혹은 자기 자녀 중 하나만 잃어도 그 고통을 견디지 못하고 스스로 목숨을 끊거나 폐인의 길을 거는 사람들이 많은 걸 우리는 주변에서 볼 수 있습니다. 이것을 감안한다고 해도 욥은 정말 인간이 견디기 힘들 정도의 그 심각한 고통을 겪었다는 것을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욥은 또 설상가상으로 자기 몸에 심각한 질병을 얻습니다. 견디다 못한 그의 아내마저 하나님을 욕하고 죽으라고 탄원할 정도였습니다. 성도 여러분, 진정 이 욥의 고난은 바다의 모래보다도 무거운 것이라고 생각되지 않으십니까? 그러나 이는 분명 심각한 것이기는 하지만 욥이 극복할 수 있는 수준의 고난이었습니다. 어떻게 알 수 있습니까? 사탄이 와서 하나님에게 욥의 소유를 치고 그의 몸을 치면 하나님이 욕할 것이라고 장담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욥에게 그러한 고난마저도 능히 이길 수 있는 그 믿음이 있다는 것을 아셨습니다. 만약 욥에게 그러한 믿음이 없었다면 하나님께서 사탄의 요구를 받아들이지 않으셨을 것입니다. 만약 하나님께서 사탄의 요구를 받아들이셨는데도 욥이 정말 당신을 욕했다면 욥의 순전함과 그 정직함, 이것이 정직하신 하나님이 무엇이 되겠습니까? 하나님이 그냥 거짓 하나님이 되겠죠. 그러나 욥은 하나님의 말씀대로 믿음의 그 그릇이 큰 인물이었습니다. 그 시험을 감당할 믿음이 욥에게 있음을 하나님은 아셨던 것입니다. 그래야 하나님께서는 사탄의 요구대로 욥에게 극심한 그 시험을 허락하신 것입니다. 그리고 욥은 그 시험을 잘 이겨냈습니다. 욥은 비록 시험 가운데 자기에게 임한 고통이 너무나 그 고통이 극심함으로 인해 그리고 이유를 알 수 없는 고난으로 인하여 자기의 생을 저주하고 탄식하였지만 하나님을 욕하는 데까지는 나아가지 않았습니다. 끝까지 그 하나님을 경외하는 마음을 버리지 않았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러한 사실을 통해 우리는 무엇을 알 수 있습니까? 바로 하나님의 시험은 성도인 우리가 감당할 수 있는 한계를 초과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누구보다 우리의 한계를 잘 아시는 분이십니다. 그 한계를 초과하면 우리가 넘어진다는 것 또한 누구보다 잘 아시는 분이십니다. 그래서 시험을 해도 연단해도 하나님이 생각하는 우리의 그 믿음의 한계를 초과하지 않는다는 말입니다. 우리가 잘 아는 성경 구절이 있죠. 고린도전서 10장 13절 말씀입니다. 사람이 감당할 시험 밖에는 너희가 당한 것이 없나니 오직 하나님은 미쁘사 너희가 감당하지 못할 시험당함을 허락하지 아니하시고 시험 당할 즈음에 또한 피할 길을 내사 너희도 능히 감당하게 하시니라. 성도 여러분, 우리 성도들은 누구나 시험을 당하게 마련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믿음을 보시고자 혹은 우리의 신앙을 연단하시고자 종종 우리를 시험하십니다. 그리고 그러한 시험은 대개 또 우리에게 시련과 고통으로 오는 경우가 많습니다. 어떤 사람에게는 재산적인, 재정적인 문제로 올 수도 있고요. 어떤 사람에게는 자녀의 문제로 올 수 있고, 또 어떤 사람에게는 관계의 문제로, 어떤 사람에게는 질병으로 올 수 있습니다. 어떤 사람은 이 모든 것이 다 올 수도 있습니다. 우리는 그러한 시련을 겪을 때 자신이 도무지 견딜 수 없는 것이라고 여겨 자신의 처지를 탄식하는 말을 하고 또 토해내고 하나님을 원망마저 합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주시는 시험 중에 여러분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감당하지 못할 시험은 없습니다. 다니엘의 세 친구는 뜨거운 풀무불에 던져지는 시험을 당하였습니다. 그 시험을 어찌 인간이 감당할 만한 시험이라고 여러분 생각할 수 있겠습니까? 그러나 다니엘이 그 세 친구는 그러한 시험까지도 극복하였습니다. 그들에게는 그러한 시험까지도 극복할 만한 믿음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은 그 믿음을 보셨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시험이 다 이와 같습니다. 사람이 보기에는 한계를 초월하는 시험이라도 그것은 그 사람이 충분히 감당할 만한 시험이기에 하나님께서 허락하셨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성도 여러분, 우리는 우리에게 시험이 올 때, 그리고 그것이 도저히 자기가 감당할 수 없을 정도의 것으로 느껴지더라도 자신이 능히 감당할 수 있는 것이라는 사실을 우리는 깨달아야 합니다. 아, 내 믿음이 이 정도구나. 고통이 크면 클수록 아, 하나님께서 인정하시는 내 믿음이 이 정도구나 라고 하며 여러분 감사하며 그 고난을 극복해 나가시기를 바랍니다. 고난의 강도가 크면 클수록 하나님께서는 나의 믿음을 인정하신다는 사실입니다. 그것을 알아서 우리는 그것에 또한 감사함으로 나아가야 하는 것입니다. 그것을 마음으로 또 고난을 극복할 수 있는 모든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또 오늘 본문에서 욥이 탄식할 수밖에 없었던 또 다른 이유는 자신을 과녁으로 삼아 쏜 그 독 묻은 화살로 묘사함으로써 또 그 고통이 이해할 수 없고 갑작스럽고 감당할 수 없는 것이었기 때문입니다. 본문 4절 말씀을 보면 전능자의 화살이 내게 박히며 나의 영이 그 독을 마셨나니 하나님의 두려움이 나를 엄습하여 치는구나. 이 표현은 하나님께서 욥의 대적자로 돌변했음을 나타내는 표현입니다. 하나님께서 대적자로 돌변하셔서 자신을 죽일 듯이 공격하고 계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자기의 원수가 되셔서 거의 욥이 숨 쉴 그 틈조차 주지 않으면서 계속 몰아붙인다고 생각했습니다. 인간으로서, 아니 하나님 말을 유일한 통치자로 인정하는 사람으로서는 어쩌면 당연합니다. 우리 역시 우리가 고난을 겪을 때 이런 생각을 갖기 쉽습니다. 하나님을 의심하게 되고요. 하나님께 회의감을 갖고 하나님께 원망과 슬픔을 토해낼 때가 있습니다. 그러나 결론부터 말하면 이는 옳지 못한 생각입니다. 우리가 아주 특별하고도 극한 죄를 짓지 않는 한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당신의 백성을 향해 절대 원수로 돌변하지 않으신다는 사실입니다. 물론 그러한 고난을 겪도록 하나님께서 허락하셨다는 점에서는 어찌 보면 일리가 전혀 없는 것은 아닙니다. 그러나 그것은 어디까지나 하나님께서 그의 변치 않는 믿음, 신실한 믿음을 믿고 사탄에게 허락하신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어떤 경우라도 우리를 대적자로 돌리지 않으신다는 사실입니다. 성도를 원수 대하듯 죽이고 멸망시키도록 두지 않으십니다. 그런 일을 하는 일은 여러분 우리의 영원한 원수인 마귀밖에 없습니다. 사탄밖에 없습니다. 사탄이 하는 일이 늘 그렇습니다. 하나님 말을 유일하신 참 하나님이라고 믿는 이들에게 이유 없는 고난이나 지나친 또 환난을 줌으로써 마치 하나님께서 그렇게 또 불의한 일을 하시는 것처럼 우리에게 생각하게 만듭니다. 우리를 오해하게 자꾸 우리의 생각을 좌지우지하려 합니다. 모든 혐의를 하나님께 돌리도록, 하나님을 원망하도록 우리를 계속 조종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의 영적 감각이 섬세하지 못함으로써 욥이 범한 이 실수를 우리도 비슷하게 하곤 합니다. 우리 연약한 인간 아닙니까? 따라서 이를 또 원천적으로 봉쇄하는 방법은 여러분, 하나님의 사랑에 대한 의심을 품지 않아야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결코 우리를 박해하듯이 고난 속으로 밀어넣지 않으십니다. 오히려 사탄이 우리를 극히 고난 속으로 몰아넣을 때 노심초사하는 마음으로 우리가 견뎌주기를 하나님은 원하시는 것입니다. 우리 안에 견딜 만한 힘을 불어넣어 주신다는 사실입니다. 상황이 이러한데 우리를 고난으로 밀어넣는 혐의를 하나님께 둔다는 것은 여러분 말이 되지 않습니다. 그러므로 하나님께 대한 이 확신이 여러분 있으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본문을 통해 욥이 탄식한 이유를 우리는 한번 알아보았습니다. 탄식할 수 있습니다. 할 수 있죠. 우리도 마찬가지 아닙니까? 이해할 수 없는 고통이 내게 찾아오는데 재정적으로 인한, 자녀로 인한, 관계로 인한, 질병으로 인한 또 이 모든 것, 또 그 밖에 얼마나 많은 우리가 이해할 수 없는 고통과 고난이 우리 삶에 찾아옵니까? 불평불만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 원망을 하나님께 돌리는 것까지 가면 안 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것은 맞지만 그건 내 믿음이 그만큼 크고 내가 감당할 만한 믿음이 있다는 것을 하나님이 아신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그만큼까지 너의 믿음까지 내가 너의 고통, 너의 고난을 허락한다고 우리의 믿음을 인정하여 주신다는 사실을 여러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나의 믿음을 자랑스럽게 여러분 여기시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됩니까? 하나님께 더 감사하시기를 바랍니다. 내 믿음의 척도를 인정해 주시고 내가 감당할 수 있는 고통을 주시며 여러분 감사하는 마음으로 나아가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하나님을 더 신뢰하시기를 바랍니다. 사탄은 계속해서 우리의 틈을 파고듭니다. 조금만 우리가 연약한 모습을 보여도 아주 치밀하게 우리 그 연약함을 아주 깊숙이 파고듭니다. 그 책임을 하나님께 돌리도록 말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나에게 어떠한 고통이 오더라도 그것을 하나님과 더욱 가까워지는 계기로 생각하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이 어떠한 분이십니까? 나보다 나를 더 잘 아시는 분이십니다. 그것이 그분이 우리 하나님이십니다. 오늘 하루 살아가실 때 혹시 지금 어려움 중에 계시는 분이 있으시다면 도저히 그 이유를 알 수 없는 고통에 있을지라도 나에게 내 믿음만큼의 고난을 주시고 감당할 길을 보여주시고 또 그 길을 인도하여 주시고 끝까지 하나님을 신뢰하는 믿음으로 인해 기쁨 받기를 원하시는 그 주님을 여러분 생각하시길 바랍니다. 이 시간 감사하며 하루를 시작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오늘 하루를 마치는 그 순간까지 우리가 지금 결단한 이 마음이 변치 않기를 바랍니다. 오늘도 우리의 모든 것을 아시고 우리의 길을 예비하여 주신 주님을 찬양하며 주님께 영광 돌리며 살아가시는 모든 성도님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